안녕하세요. 끝내주는 칠장입니다. 오늘은 광교더샵레이크파크 아파트를 찾아왔는데요. 야외 테라스가 있는 오피스텔인데 오늘 테라스 공간 페인트 보수 작업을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곳곳에 크랙이 많이 발생된 상태이고, 그리고 이미 다 콘크리트가 막 떨어져 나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원활한 작업을 위해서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조립식 데크부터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부식이 되어 박리가 발생 중인 벽체는 스크래핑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특히 이 페인트와 콘크리트가 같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은 최대한 모두 긁어내줘서 작업을 해줘야만 합니다. 스크래핑 후 나온 페인트 가루하고 콘크리트 가루들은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었습니다. 청소를 다 하고 난 뒤에는 테라스 벽체에 침투성 프라이머 하도 작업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이 침투성 프라이머는 벽체의 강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퍼티하고 몰탈의 접착력을 극대화해줘서 내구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프라이머가 다 양생되고 나면은 외부용 퍼티를 사용을 해서 이 크랙 부분들을 모두 보수를 해주어야 합니다. 조그마한 크랙들도 꼼꼼하게 다 메꾸어주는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부식이 심한 벽체에는 몰탈 작업을 통해서 보수 작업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벽체 깊이 몰탈이 부착이 될 수 있도록 헤라를 사용을 해서 꾹꾹 눌러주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몰탈이 다 양생이 되고 나면은 외부용 퍼티를 사용을 해서 한 번 더 퍼티를 해주는 작업을 진행해 드립니다. 그 후에는 페인트가 묻지 말아야 할 공간들을 보호해주는 보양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본격적인 본칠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는데요. 조색된 외부용 수성 페인트를 롤러를 사용을 해서 꼼꼼하게 칠해주면 되는데요. 동일한 방법으로 해서 2회에 걸쳐서 작업을 진행해 드립니다. 2회에 걸쳐서 칠을 해드려야만이 모든 칠이 원톤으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페인트의 내구성도 상당히 높아지죠. 야외 테라스 보수 및 페인트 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 깨끗한 테라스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페인트 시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